제가 원래 동물자유연대 번식장에서 구조된 칠십칠 마리 강아지들 결연을 후원을 먼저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희망이라는 강아지가 제가 옛날에 키웠던, 초등학생 때 키웠던 강아지랑 너무 닮아서 희망이를 결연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기회가 되면 희망이를 꼭 입양을 해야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희망이가 너무 다행히 좋은 곳에 입양을 갔고 해외 입양을 갔어요. 이제 그 다음에 결연이 된 게 꼬마였어요. 꼬마랑 결연이 됐으니까 이제 꼬마에 대해서 인스타그램이나 홈페이지를 계속 찾아보던 중에 이제 꼬마한테 가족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꼬마랑 결연이 된 지 두 달 만에 부모님께서 살자 얘기하시면서 강아지를 데려오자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제 꼬마가 생각이 났고, 아, 꼬마한테 가족을 만들어줄 수 있겠구나라고 해서 부모님한테 이제 꼬마의 그 사연이 담긴 링크를 보냈어요. 그래서 나는 내가 지금 결연 후원하고 있는 아이인데 내가 만약에 강아지를 데려온다면 난 얘를 데려오고 싶다 라고 했는데 부모님께서 이제 그 사연을 읽어보시고 꼬마에게 우리가 가족이 되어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돼서 꼬마의 입양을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음, 꼬마 처음 주인이 꼬마를 사 년 동안 그냥 옥상에 방치를 해놨대요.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날씨가 뭐 더우나 그냥 이제 옥상에다 막 방치를 해놓고 밥도 잘 안 줘서 거기 주민분이 이제 그걸 알고 이제 가끔씩 밥 챙겨주고 하셨대요. 근데 그러다가 그 사람이 이사를 가면서 문 앞에 개 키울 사람 데려가라고 쪽지를 써놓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동네 어르신들이 잡아먹겠다고 얘를 데려가는 거를 너무너무 다행히 그 이제 밥 챙겨주시던 주민분이 보고 꼬마를 지켜주시면서 동물자연대에 이제 연락을 한 거죠. 이제 꼬마 데려가시려던 어르신들이 못 준다고 그러셔가지고 되게 너무 슬픈 얘기인데 이만 원 주고, 이만 원 주고 꼬마를 데려왔다고 그렇게 구조했다고 하더라고요. 꼬마가 적응을 했다라고 느꼈을 때가 처음에 이제 꼬마를 데려다 주신 활동가님, 그 팀장님께서 어, 꼬마가 이제 가정에서 자란 적이 없어서 침대에 올라오거나 이런 건 잘 안 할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확실히 이제 그렇구나 느낀 게 얘가 이제 오고 주인이 있구나라고 인식을 하고 거의 뭐 한 삼, 사일쯤 됐을 때부터 계속 침대를 한 번씩 올라왔어요. 새벽에 자다가 한 번씩 올라와서 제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바로 그냥 내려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계속 같이 자자고 이렇게 안으면 막 필사적으로 도망가고 막 이랬어요. 절대 뭐 침대에서 안 자겠다는 식으로. 두세 달 지나고 나서부터는 이제는 제 다리에 침대에 올라와서 딱 붙어서 자요. 저도 동물권 단체에 입사하기 전에 저는 동물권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유기견에 대한 편견이 있었어요. 선입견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유기견에 대한 선입견이 있으신 분들을 굉장히 잘 이해를 해요. 저가 꼬마를 데려온다고 결심을 했을 때 저는 굉장히 많은 각오를 했어요. 그냥 꼬마한테 가족이 만들어주고 싶다, 그 마음 하나였으니까. 내가 꼬마를 데려오면은 진짜 얘가 무슨 짓을 해도 나는 사랑으로 다 감싸줄 거야, 이런 각오를 하고 데리고 왔어요. 근데 어, 그런 각오가 무색할 정도로 너무너무 착하고 눈치가, 눈치 빠르다는 게 좀 사실 조금 슬프긴 한데, 입사를, 동물권 단체 입사를 하고 보니까 아이들이 보호소에 있다가 입양을 가게 되면 성향이 많이 달라진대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굳이 유기견이라고 해서 선입견을 가지고 아, 내가 키우기 어려울 거야, 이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 아이랑 같이 할 시간이 얼마가 됐든 일 년이 됐든 뭐 십 년이 됐든 이십 년이 됐든, 물론 오래 하면 오래, 할, 오래 할수록 좋겠지만 그 아이랑 있는 시간 동안은 정말 이 아이한테 가족으로, 정말 사랑으로, 음, 그렇게 감싸주면서.